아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소식은 위메이드의 새로운 미르 시리즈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삼십 분 전쯤에 위메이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새로운 미르 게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게임이 언제 출시될 것이다, 정확한 오픈 일자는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은 이 게임이 어떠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제 영상이 올라왔거든요. 실제 게임 영상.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 측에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게임을 내놓을 거예요 라고 말했던 것 중에 뭐가 있었죠? 미르 시리즈가 바로 미르 M, 미르 W가 있었습니다. 자, 미르 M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 분기에 국내 버전이 출시될 예정이고 올 사 분기에 글로벌 버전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르 M 같은 경우에는 장현국 대표가 이렇게 말했죠. 보다 고도화된 엔에프티 시스템이 들어가게 될 거다. 자, 한마디로 미르 포보다 좀 더 블록체인적으로 그리고 엔에프티, 피투이적으로 좀 더 발전된 형태의 게임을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미르 M이고, 미르 W 같은 경우에는 미르라는 게임 자체가 엠엠오알피지지 않습니까? 그 엠엠오알피지인 미르 아이피를 활용한 전략 게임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대략적으로 한 시간 전쯤에 위메이드 공식 채널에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 아트비전 빌드, 즉 데모 버전을 우리에게 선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이 굉장히 퀄리티가 뛰어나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일단 위메이드 관계자가 말하는 이 레전드 오브 이미르 조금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공성전으로 대표되는 피투피 기반의 정통성은 그대로 계승하고 언리얼 엔진 파이브, 엔에프티와 같은 차세대 기술을 접목해서 개발 중입니다 라고 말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 여기에도 엔에프티가 잘 붙여서 나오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도 위믹스가 달려서 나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르 포를 시작으로 미르 M, 미르 W, 거기다가 레전드 오브 이미르, 미르 시리즈가 위믹스 내에서 아주 명품 게임으로 재탄생할 기회를 엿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무척이나 많이 드네요. 자, 그리고 게임 플레이 영상, 예, 실제 인게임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실제 게임 화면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죠. 영상의 퀄리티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그래픽이 뛰어납니다. 굉장히 언리얼 엔진 파이브 엔진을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간에 그래픽이 장난이 아니죠. 미르 M 같은 경우에는 언리얼 엔진 포를 쓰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게임이 정확하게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은 미르 시리즈의 성공을 이끌 만한 열쇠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러한 시리즈 게임이 나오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하나 있거든요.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게 되면은 전에 있던 게임들은 도태되는 것 아닌가, 이러한 걱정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실제로 이게 맞죠. 리니지 같은 경우에도 당장 예를 들자면은 뭐 리니지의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게 되면은 전에 있던 시리즈의 리니지 게임의 아이템 값, 가치는 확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인게임 내의 재화의 가치도 마찬가지로 떨어지는 거고 계정의 값도 엄청나게 떨어지게 되죠. 하지만은 미르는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가, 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르포에서 현재 사용되는 아이템 그리고 드레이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미르포 아이템 중에 Collectibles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자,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보통의 아이템과는 다릅니다. Collectibles 아이템은 향후에 다른 게임에 유사한 가치의 아이템으로 양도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즉 이 말이 뭡니까? Collectible이 붙은 아이템은 미르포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향후 다른 게임에서 이 아이템이 그대로 쓰이게 된다라고 말을 한 거거든요. 저는 이러한 것들이 미르 시리즈의 부흥을 이끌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게임이 미르 시리즈가 될 확률이 저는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보거든요. 즉 미르포에서 쓰던 collectible 아이템이 그대로 미르 M으로 옮겨가고 그대로 미르 W로 옮겨가고 그대로 레전드 오브 이미르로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collectible에 붙어있는 이런 아이템들의 가치가 꽤나 잘 보존이 되겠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ollectible 아이템이 미르 시리즈마다 연동이 되게 된다라면은 보다 충성도 높은 유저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겠죠. 그리고 미르포를 해본 사람들이 다른 미르 게임도 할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드레이코 같은 경우에 위메이드에서 이렇게 말을 했죠. 드레이코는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고 있으며 미르포의 서버 증설 그리고 향후 타 게임과의 통합을 통해 중장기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라고 말을 했고, 또한 향후 추가 게임에 드레이코를 통합할 계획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르 시리즈에 전반적으로 쓰이게 될 그 재화가 드레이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죠. 이러한 것들을 통해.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렇게 된다라면은 미르 시리즈의 어떠한 아이템들, 각종 재화들은 보다 안정적인 가치를 가지게 될 겁니다. 이러한 통합 기능을 통해서요.
예를 들어 리니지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리니지 M이라는 게임이 나와가지고 우리들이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리니지 뭐 투가 나옵니다. 더블유가 나옵니다. 그러면 기존에 리니지 M을 하던 사람들은 다 떠나가요. 그리고 리니지 M의 재화는 가격이 갑자기 급격히 나락을 갑니다. 아이템들의 값이나 어떠한 재화의 값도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하지만 미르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단점을 극복했다라는 겁니다. 바로 드레이코나 아이템의 어떠한 연속성을 부여함으로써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리즈 게임들과는 다르다. 가치를 지켜주는 시리즈 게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드리자면 이거죠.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당장 그 성과가 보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거죠. 하지만은 객관적으로 어떠한 사실을 놓고 보면은 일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우리가 그 부분을 바라보면서 조금 이겨내야 되지 않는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고요. 제 영상이, 마-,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성투하십시오.